다국적 석유 재벌 쉘의 마크가 왜 조개 껍데기 모양인 줄 알고 있어? 천팔백칠십 년대 한 십팔 세의 소년이 일본의 바닷가를 걷고 있었지. 그의 이름은 마커스 사무엘. 근데 이 사람이 세계적인 석유회사 쉘을 만들었다고? 어떻게? 그는 일본의 바닷가에서 아름다운 조개를 발견했지. 그리고 조개 껍데기를 가공하면 아름다운 단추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지. 그리고 그는 단추를 만들고 영국으로 수출했어. 그의 단추는 대박을 쳤어. 그는 사업을 더 확장했지. 그는 러시아에서 석유를 수입해서 아시아에 팔면 돈이 된다는 걸 눈치챘어. 하지만 문제는 운송. 그땐 석유를 나무통에 담아서 실었는데 위험하고 비싸고 느렸어. 그래서 마커스는 세상에서 처음으로 석유만 전용으로 나르는 배, 즉 유조선을 만들었지. 그리고 이 배는 수에즈 운하를 통과한 최초의 유조선이었어. 덕분에 그는 석유를 더 빠르게 더 싸게 아시아에 공급할 수 있었고 회사는 날개를 달아. 그게 바로 지금의 쉘의 시작. 그 이름도 조개 껍데기를 수입하던 시절에서 나온 거야. 조개에서 석유로, 상상력 하나가 세상을 바꾼 거지. 어떤 사람에게는 그냥 버려지는 조개 껍데기이지만 상상하고 노력하는 사람에겐 성공의 기회가 되기도 하지. 이처럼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를 더 알기 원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